송파의 상가를 보러 나왔습니다. 서부지방법원 바로 앞에 보이는 건물이 서부지방법원이고요. 도로를 건너서 바로 보이는 이 건물의 지하 1층에 상가 하나가 나왔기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들어가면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오픈 상가만 아니라면은 입지적인 여건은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. 지금 위쪽으로 보니까 주복인 것 같습니다. 뒤에는 살림을 할 수 있는 생활 주거 환경 시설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3층까지가 지금 상가로서 형성되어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1층으로부터 내려오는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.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오면은 우측으로 해서 아케이드가 네 군데로 입구가 설치되어 있는데, 이 우측 아케이드 쪽으로 들어가면은 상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를 보면은 공실들이 상당히 좀 있습니다. 여기도 공실이 있고, 이게 공실률이 좀 상당히 높은 걸 봐서는 문정상권이 형성된 지가 꽤 오래된데 불구하고도 이렇게 공실이 많이 남아있다는 것은 앞으로도 좀 살아나기는 쉽지 않겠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상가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상가는 앞으로 길거리하고 맞닥뜨리는 출입로가 따로 있다면은 굉장히 좋은 상가일 수 있겠는데, 딱 이 뒤로, 후미진 이 뒤로 전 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이상의 어떤 상권이 형성되기는 어려울 그런 상가고요. 입지를 따지지 않는 그런 사무실 용도로 쓴다면은, 그 사무실 용도나 창고 이런 용도로 쓴다면은 아마 괜찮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도 많이 떨어져야겠죠. 그런 용도로 쓰기에는 이쪽에 토지 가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. 안녕하십니까, 프리버드 경매 이야기의 강윤식입니다. 앞 영상에서 제가 현장 답사한 어떤 동영상을 다 올려드렸는데 다 보셨겠지만 조금은 열악한 환경에, 열악한 상권에, 열악한 상가였습니다. 그래도 어떤 면으로는 또 달리 생각해 본다면 쓸 수 있는 어떤 효용 가치가 좀 있지 않겠느냐, 또 그런 부분을 제가 후반부에 좀 말씀드릴까 싶습니다. 일단 이 사건은요, 2021 타경 1364 사건이고요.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직은 그 대지권에 대해서는 좀 환지 절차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미등기 상태로 포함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미등기라고 되어 있는 경우에 환지 절차가 끝나지 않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대지권을 나중에 낙찰받고도 충분히 가져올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면적은 35.61제곱미터, 약 10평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감정금액이 22억 9천만 원인데 지금 51%까지 저감돼서 1억 4,800만 원까지 내려온 상태가 되겠습니다. 송파에서 이렇게까지 많이 내려온다는 거 참 있을 수 없는 일인데, 보시다시피 저희들이 가보니까 좀 그럴만하지요. 공실이 많이 있고 효용 가치가 그렇게 크지 않았던 그런 사무실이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일반 음식점으로 이렇게 등재가 되어 있는데, 현장 가보니까 부엌, 뭐 기자재 같은 거 이렇게 넣어둔 뭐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었던 거를 볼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2018년도에 매입한 금액이 2억 9천만 원에 매입을 했던 모양입니다. 그리고 하나은행에서 당시에 채권 채무액 2억 정도를 잡고 실채무액은 1억 6천만 원에 대출 이뤄줬던 그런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권리보증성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취득해도 하더라도 문제됐거나 인수 부담해야 할 부분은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. 자, 이 물건 같은 경우에 지금 금액적인 부분을 봤을 때에는 만약에 10평 정도 되는 것이 지상으로 올라가서 경매가 진행된다 그러면 굉장히 높은 금액에 아마도 감정이 되고 또 높은 금액에 낙찰이 됐을 겁니다. 그런데 지하로 내려가 있지요. 지하로 내려가 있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외부인들의 접근성도 그렇게 용이하지 않은 그런 상태고 되겠고요. 제가 이 물건 현장 가보니까 바로 앞에가 세무사 사무실이 있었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은 손님이 이렇게 와서 뭔가를 소비를 해야 하는 그런 업종이 들어간다면은 이쪽은 괜찮지 않고, 이게 만약에 세무사 사무실이나 그 외에 창고 또는 뭐 굳이 손님이 사무실까지 들어오지 않을 수 있는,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라이더 하시는 분들이 또 사무실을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사무실로 만약에 이것을 이용한다 그러면은 대출 이자로만 봤을 때 한 4, 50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 정도 금액이라면 월세로도 충분히 4, 50만 원 내고 이 정도 쓸 수 있다 그러면은 월세라 생각하고 쓴다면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다 보기 때문에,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업종, 창고나 또는 이 근처에 그 라이더 업종이라든가 아니면 세무사라든가 작은 뭐 지방과 연관되어 있는 어떤 연락사무소라든가 뭐 이런 것들로 쓰실 생각이라고 한다면은 비용 적게 들이고 이런 사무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